초이스로 엔 마이너스 이를 한 게 얘가 오십육이다. 그냥 얘가 단 거네.
아, 세연아, N이 뭐야?
음, 근데 이제 어, 오십육이 나오고 싶으면
N이 오.
오십육이 나오고 싶으면 칠, 팔이 오십육 아니야?
N이 오.
그쵸? 그래서 이제 칠 곱하기 팔 곱하기 칠 하면 오십육이다라는 걸 인정을 하면서 얘가 오십육이라는 걸 알고 가면서 엔 마이너스 이가 결국 육이면 되는 거잖아요.
인정하지.
그래서 n이 어?
이어도 되잖아요.
엔 마이너스 이가 삼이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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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그쵸? 이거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삼 아니야?
그냥 삼 아니에요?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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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그러면 결국 n이 오면 되는데, 그럼 결국 팔십삼이 된다라는 건 결국 얘와 얘가 같다라는 걸 인정을 하면서, 그쵸? 그래서 n이 또 칠도 되는 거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네요.
세연아, 도현이 거
네, 뭐 하고 왔어요?
보면 이제 우리가 증통, 증통, 건 이렇게 갔을 때,
하지 마요.
자, 조용히 해. 지금 어차피 네 개를 지원하는 거니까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그치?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냥 순수하게. 그러면 결국 그냥 증권회사 중에 두 개인 거니까 이거를 계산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얘도 마찬가지로 삼십일, 삼십일, 아, 삼십이 곱하기 사십일이겠네요. 그 다음에 얘가 삼십일, 삼십일 곱하기 얘가 사십이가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구, 사, 삼십육, 얘도 삼십육, 구, 사, 구, 육, 오십사죠, 얘가.
삼십육, 삼십육. 아, 왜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제 칠십이니까 백삼, 백삼십육?
백이십육.
백이십육? 어. 덧셈 못하실 것 같아.
실수할 수도 있지.
남자니까 마약할 수도 있지 뭐.
다음 칠십, 팔십삼 번.
그래서 웬일로 거기다.
조용해! 그러니까 이제 십이각형 정도는, 십이각형은 정말 쉽게 그릴 수 있거든요. 정, 정 정도는 그냥 원 그린 다음에 시계 그리면 십이각형이야.
네. 네.
오.
우와.
당연한 거 아이가?
그렇네. 생각을 안 해봤어.
너 잘못이지.
생각이 없었네.
그냥, 그냥 시계 그리면 저거 다다다다닥 이으면, 예, 이해가 되죠,
네.
다다다다다다다.
바로?
뭐든 한 번씩 해보자.
어, 그냥 시계 그리면 돼. 그러면 결국 현재 전체 경우의 수가 십이 얘 아닙니까? 그 다음에 이제 직각 얘 개수만 세면 되는 거 아니야?
그쵸.
어?
내가 직각삼각형 세는 것도 알려준 것 같은데 기분 탓이냐?
아, 근데 진짜 날랑말랑하네.
알려주셨죠. 기억 안 나지만 압니다. 아, 지름 지름.
그치? 일단은 기본적으로 요렇게 선택을 해주면 직각삼각형이 좀 쉽잖아. 그러면 이제 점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아, 이거 세야 되냐?
네.
열, 두 개 빼면 열 개 아니야? 아, 진짜 이 시계가 열두 시간이 된다라는 건 모르나? 한 바퀴가? 아, 아, 진짜 쉽지 않네.
여기 디지털에 적응을 해가지고.
이렇게 된 게 열 개 아니야. 근데 곱하기 쳐야 되겠지. 뭘 쳐? 곱하기. 육. 육. 이만큼을 쳐야 되죠. 예찬아, 육의 의미가 뭐야?
아휴.
뭐
저 칸이 여섯 개니까요.
칸?
뭐, 뭐, 어, 막 일, 있잖아요.
칸예.
일 있잖아요.
저거 나눠서 저 반, 반이 여섯 개예요.
칸이 뭐 칸이
칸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도
일, 이 있어.
이거야?
뭔 소리?
다 알지.
맞잖아요. 한 여섯, 여섯, 여섯.
난 했잖아.
그래.
인정할 거 인정하시죠.
잠깐
얘가 육십 개잖아요. 그쵸?
맞다.
십이 씨 삼이면은 얘가 십이, 십일, 십삼, 일이니까
이백십.
이백이십.
이백이십이네요. 그럼 이백이십 마이너스 직각삼각형의 개수를 뺀 요게 답이지 않을까요? 바구니 두 개, 여섯 개를 담을 거니까 이게 오, 일, 사, 이, 삼, 삼이 끝일 겁니다. 더 이상은 안 해요. 오케이? 그 다음, 그러면 결국 오, 일이면 육십오, 그냥 끝.
네.
얘는 육십, 그냥 뭐 여섯 가지고. 그 다음에 육십사, 뭐 이쪽을 하든 이쪽을 하든 상관없죠. 육, 오, 예.
십오.
그 다음에 얘가 육십삼 친 다음에 곱하기 요거까지 가야 되는 상황이죠. 둘이 구분이 안 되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얘가
십.
십.
십, 그러면 이걸 싹 다 더하면, 그러면 뭐?
구백. 아, 더하면.
더하면, 더하면 삼십,
아.
헐, 구백.
삼십일이죠. 그런데 이제 이 삼십일에다가 곱하기, 그렇죠.
이.
얘 해야 되죠.
왜죠?
얘 에이비
호호.
아,
순서. 지금 순서 고려 안 했잖아요.
그래서 아까 오했잖아요, 제가.
응?
어? 아, 더워.
아니 패딩 벗으세요.
아유, 채팅을 벗으라고.
아, 근데, 아니, 근데 벗기 귀찮아.
벗겨줘야겠네.
벗어.
음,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 옷 왜 똑같은 거야?
세이 내가 바꿔줄까?
자, 보면은, 어, 이제 얘가 네 명, 두 명, 어, 네 명, 네 명 가던가, 아니면 세 명, 다섯 명 가던가, 예, 두 명, 여섯 명, 딱 요 경우까지가 끝인 거죠.
두 명이요.
그죠? 맞나요?
그러면 이제 얘가 결국 팔십사 계산한 다음에 곱하기 이분의 일까지 쳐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얘는 팔십삼, 얘는 팔십이가 되는 거죠. 팔십사 곱하기 이분의 일 치면 뭐냐?
뭐야?
삼십오.
너? 뭐 곱하기요?
오.
삼십오 맞아?
아니요, 이십팔이었어요.
아.
이십팔 맞아?
진짜 이십, 아이고.
네? 칠십, 칠십 아니에요?
한숨?
와.
칠십 아니에요?
어?
아, 근데 삼십오구나.
와, 그 와중에 틀렸어.
아.
구라핑 미쳤다.
삼십오.
어, 제가 말했던 맞잖아요.
어, 뭐야.
아, 이분할까지 했는데.
미안해.
감사합니다.
저 오십육이요.
오십육. 얘가 칠사 이십팔.
이십팔이요.
그래서 다 더해야 되죠?
저는 다 못 나왔어.
나 틀렸냐? 이거 다 보이는데?
다 더하면 결국 얘가 어, 이렇게 먼저 더하면 오십, 육십삼, 백십구 맞죠?
백십구.
네.
근데 곱하기 마지막에 이를 해야 되죠.
응?
그쵸?
차.
마지막 방 배정.
응?
방이 달라. 구분이 됩니다. 그럼 마지막에 이거 배열해야 돼요. 그러면
그럼 이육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아,
이육 삼은 안 되잖아요, 그러면.
뭐 그러네.
예리하시네요. 근데 그
그래, 성은 계속해.
<laughs> 삼은 안 되는.
사, 사, 일 때도 이로 나누면 이렇게.
아, 여기만 곱하면 이만 해주면 되는군요.
음.
그래서 이제 칠십 플러스 그러면 이제 오십육 플러스 이십팔. 그래서 이게 팔, 팔십사잖아요.
칠, 아, 팔십.
백오십사? 얘가 답이겠네.
개웃기네.
아, thank you.
그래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일단은 요 다섯 개를 골라줘야 될 거 아닙니까?
영.
그래서 이제 일단은 요거는 확인해야 되네.
근데 이건 오사삼이 다 해야 돼요.
응?
아니에요.
얘에서 이제 일단 칠십오는 확인해야 되잖아.
뭐라는 거야, 너.
근데 뭐 그거는 해야 되는데 이제 여기까지는 가겠는데 그 다음은 어떤 걸 이야기를 해야 될까?
도현이가 할 말 있대요.
무슨 거야?
야옹야옹.
양념.
아니 뭐 내가 한번 하면 끝나?
아니.
아, 싫어.
끝나겠냐?
그럼 더 할 건데.
도현이 페니스
그러니까 우리가 잘 생각해봐. 그러니까 그 전에 우리가 이 전에 어떤 이야기를 했었냐면 대충 이렇게 이제 합성함수를 할 거면 이제 여기에서 지금 요 뭐 다섯 개라고 하면 요 모양이 있었을 거고, 예를 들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요 크로스 하나하고 나머지 땅땅땅 요렇게 가는 경우도 있었고,
도현이 잔다.
네.
이게 다섯 개인 경우고,
네.
이 다음에 이, 이런 경우도 이제 어차피 이 하라고 바꿔버렸으니까.
네.
그 다음에 이제 크로스 두 개에 그냥 이렇게 하나 있는 거잖아.
하나.
그럼 결국 우리는 칠십사는 할 이유가 없어. 왜? 자기 자신으로 가야 되니까.
음.
그 다음에가 이제 계산이 칠십오가 아니고, 아, 사가 아니고 얘야. 그냥 바로 낮춰야 돼. 하나를 버려야 돼. 칠십사가 없어. 칠십사가. 무슨 의미인지 이해가 됐어?
네.
그런 그림이 안 나와 아예. 그러면 이제 얘가 일단 놈이 되겠고, 그 다음에가 이, 이, 얘는 얘겠지 뭐. 그 전에 이건 했었잖아. 이건 이해가 될 거 아니야. 얘는 끝난 거 같은데? 느낌적으로?
음.
그런데 <clears throat> 여기에서 그쵸? 곱하기가 좀 들어와줘 주긴 해야 되는데 어디에다 곱하기를 할까? 우리 아기 아기 아기들아,
곱하기요.
곱하기 해야지.
칠?
어디다
칠십삼이랑 칠십오 해줘야 되나?
곱하기 곱하기 곱하기. 그러니까 지금 일곱 개 원소니까 그런 거거든?
네.
지금 여, 여기에 아직 일곱 개 원소면 요건 거야.
위로 한 X 하나씩 더 써야
그러니까 지금 자, 아, 얘를 이해를 시켜줘야 되겠구나. 제, 제, 제가 다섯 개 갖다 예시를 들어서 그렇구나. 일곱 개면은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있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있고, 그러니까 어, 다섯 개, 다섯 개 이렇게 그었다 쳐. 다섯 개를 그었다 쳐. X에서 X로 가, 어쨌든 여기서 여기로 가는 함수는 만들어야 되는 건 맞아. 정의역이 일곱 개라서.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자기 자신으로 못 가니까 무조건 얘는 무조건 얘를 만들어야 된다고. 괜찮을까? 예를 들어서. 그러면 요 그림은 그 결국 요 X가 하나가 더 있는 거 아니야? 얘는 X가 한, 여기도 하나가 더 있는 거. 원소가 지금 얘는 다섯 개 갖다 예시를 들어서 그런 거지.
네.
조짓수를 해야 되지 않을까?
네.
그럼 곱하기가 들어오지 않을까?
네. 일단 위에 위에 건 상관없을 거야. 어차피 자결로 X 나올 자결로 X니까 밑에 거에 다시 해줘야 되나? 짝 짝지어줘야 될까?
그치? 여기서부터는 이제 요 네 개가 문제가 되는 거 아니야. 다, 얘는 다섯 개를 고르는 순간 그냥 나머지는 그냥 이게 자동 결정이야.
네. 자결.
근데 얘는 이 세 개를 선택했다고 이 X 표시되는 게 여기 크로스 되는 게 얘가 자, 자동 결정이 아니야.
네.
전래동데?
사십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슈? 사 씨 이를 곱해야 돼?
네. 그래야지 네 개 중 두 세트를 만들니까.
그러면 결국 여기에다가 그럼 이, 이 놈은 결국 삼, 칠십삼 곱하기 삼십오 곱하기 사 씨 이를 곱할 건데 얘는 또 문제가 생겨.
어떤 문제가 생기나요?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지금 요 사 씨 이를 했다라는 건 또 이렇게 갈랐다라는 거거든. 두 개, 두 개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거든.
네.
그럼 이게 또 구분이 안 돼.
네?
분배, 분할만 한 상태라고. 사 씨 이 분할만 한 상태고, 그래서 곱하기 얘는 요딴 놈이 들어와야 돼.
아.
한 번 더.
음.
안다, understand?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스탠드.
모른다, 모른다 스탠드. 죽여버린다.
안나,
죽여버린다 스탠드.
너무 어렵냐?
understand.
얘는
곱하기 칠.
칠 곱하기 육 씨 이 곱하기 사 씨 이 때리겠지.
칠십일. 칠.
곱하기.
삼백분의 일.
어렵고.
아, 미쳤다.
어려해.
들어와야죠.
개 어렵다.
들어와야죠.
감사합니다.
계산 니들이 해라.
어, 이건 안.
와, 근데 개 어렵다.
답지에 뭐라 써있어요?
답지 뭐라 써있어요, 쌤?
미쳐.
미쳤나?
얘가 백오고
감사합니다.
밑에 것도 별거 아니에요.
그래서 답이
답만 쓰려고.
아니?
요.
얘도 백오고
미안하다.
걔도 백오고, 이백, 이백육십.
그래서 이백삼십일.
근데 요 정도면은 학교에서 킬로 정도 얼마 하나요?
너가 직접 느껴봐.
네, 함수
어, 쌤,
그러니까 오세훈 마음이잖아.
이제 표본, 야, 야, 표본 공간
오세요.
표본 공간
S에서
S에서
이제 영이 아닌
영이 아닌
뭐하냐?
이제 에이 비가 있을 건데,
각성이지.
뭐
아, 서준이.
A가 일어난다고 보는 거야.
무조건.
이제 B가 일어날 확률. 그러니까 이제 얘는 무조건, 그러니까 이서준이 온다고 봤을 때 오세현이 올 확률.
구십, 근데 오십 퍼센트 아니에요?
그래서 뭐예요, 답이?
아니, 세현이가 오거나 안 오거나 오십 퍼센트 아니에요?
태연이가 서준이 싫어하면은 빵 프로요.
야야,
아, 그, 그럼 백 퍼센트겠네.
그래서 얘를 거의 이제 확률은 P를 왜 좋아하는지, 그치?
개새끼.
퍼센트라서?
오, 와우.
그건 아니겠지? 설마?
아이.
그래서 이제 아, 전제 조건이 이제 뒤에 들어오고요. 내가 구하고 싶은 게 이제 앞에 들어오고. 이렇게.
아, 잠깐만. 벌써부터 어렵지?
저게 뭐죠?
선생님, 그래서 이서진일 때 재발 확률이 뭐예요?
내가 어떻게 알아?
니 맘.
네 마음이지.
아, 그래, 답이 없는 거예요?
아, 구십오 퍼센트 진짜.
원래 그런 거 같다는, 그러니까 그런 거 같다는 확률 구할 수가 없어.
오십 퍼센트 아니야?
어.
오고 나오고.
그럼 통계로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네.
어, 통계로 보는 거지.
저 무슨 고양이 있어.
그런 거. 확률.
슈베르트 고양이 있는
큰수의 법칙 하면 뭐 비슷해지겠지.
고양이?
슈뢰딩거의 고양이 말하는 거지.
뭐야, 말 삐졌어? 슈베르트의 고양이 아니야?
야, 조용히 해.
슈뢰딩거겠지.
근데 이거 답지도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슈뢰딩거, 슈뢰딩거.
근데 궁금한 거.
아, 줄게.
또 버스
알았어. 그래서 얘는 실, 그 계산 방법 자체가 어 이제 A가 일어난 게 우선적이라서 이제 실제로는 엔에이 뭐 이렇게 거의 집합으로 많이 표현되는데, 그래서 이제 여기가 그러니까 무조건 이제 우리가 어차피 표본 공간이라는 게 X라는 집합이 이렇게 있을 거고 사건 A와 사건 B가 이렇게 일어날 건데, 그러니까 무조건 A는 일어난다고 보는 거잖아. 그냥 A는 실행이 된 거잖아. 그 상태에서 B가 일어날 확률인 거거든.
음.
그러면 전체, 전체의 경우에서는 A가 되는 거야. 아예 A 중에서 우리가 일어나고 싶은 건 여기만인 거야.
음.
B 쪽만 겹치는 부분.
음.
그래서 이제 확률을 이런 식으로 구하게 돼 있어.
뭐지?
안다 안다?
안다.
모른다.
나?
모른다 스탠스.
아무것도 모르겠다 스탠드.
예.
아무것도 모른다 스탠스.
<laughs> 미친놈.
그래야 이제 얘 확률 자체가 피에이분의 피에이교 B거든요.
동지 아니.
예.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럼 피에이는 나와 있으니까 A교 B를 알아야 돼서 피에이 합 B가 현재 영 점 팔이라고 주어진 거잖아. 에이, 이, 이 그래서 P의 A교 B가 에이, 이거인지 모를까 설마.
오,
그럼 따라서 정답은 얘가 답이겠죠.
아, 선생님, 저는 공부.
아이, 왜 소수점 암산 못하면 죽여버린다 이. 결국 하고 싶은 게 여집합에서, 그죠? B의 여집합 중에 이제 얘를 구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에이.
응.
이, 이거 못 간다고?
응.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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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팔분의 삼.
이건 A교 B 여집합하는 거 아니에요, 위에?
근데
계속 그렇게 해봐.
A급 여집합하면 뭐야?
기억 안 나는데 배반 사건이 근데 서로 성립 망한 사건 아니었어요?
음수긴 한데.
A 마이너스 B가 뭐야? 근데 A 마이너스 B 서로 배반이니까
그러니까
배반 사건이 서로 그 공집합 없는
A랑 A가 혼자 나오겠지.
오, 와, 배반이래?
거 아니었어요?
할렐루야.
서준 물 어딨어?
배, 배반이 뭐였어요?
여기.
나 줘.
서로 교집합.
아,
없는 거 아니에요?
어, 교집합 없어.
아, 교주 근데 그, 그럼 저거 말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미친놈 아니야 저거.
그러니까 B의 나머지가 어차피 그 A, A가 B 나머지 전체 다 포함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A, 여기가 A교 B의 여자 정확하게는
그냥 같은 건 A밖에
A잖아.
그러니까 B의
A잖아.
아,
여집합이랑 A의 교집합은 그건 많으니까.
A잖아. A잖아. 이, 이, 아, 아, 내가 너무 생각했어? 아, 미안해.
네.
처음이었는데 너무 그쵸? 그러니까 실제로 일, P의 일본어잖아. 얘가 전제로 깔리고 이제 여자가 이제 확실한 확률을 재야 되는 거잖아요. 맞죠? 그러면 이제 실제로는 얘 확률이 P 일본어 분의 왜? 아니야?
음, 아, 네.
분의 얘가 P 여교 일본어거든. 실제로 계산을 이런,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오케이? 공식이 그러잖아.
네.
그러면 P 일본어는 삼백분의 일본어라서 백삼십오일 거고요.
예. 예?
왜 삼백이에요?
전체가 삼백 아닌가요?
백삼십오.
백칠십오, 백삼십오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본어 중에서 이제 백삼십,
괜히 실수하실 수도 있.
얘가 확률이거든요.
백삼십오,
일본어 될 확률?
아.
응?
그러니까요.
응, 응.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얘가
백삼십오 분의 칠십오.
아, 그렇게요.
얘거든요.
What? 아, 어? 응.
다시 삼백 분에서 칠십오. 그래서
근데 왜 P가,
그 다음에 그 위에가 일본어 중에 여자인 거예요.
백삼십오 분의 칠십오 아니에요?
어, 척척하면?
네?
예?
어?
예? 아, 니, 가? 어, 아, 아니구나. 여기가 백삼십구구나.
삼백 분, 삼백 맞잖아요.
아, 삼백분의. 예.
네, 어, 깜짝이야.
Thank you.
어,
그래서 실제로 그쵸, 그쵸. 이게 이제 정확한 논리는 이런데, 어, 이게 이제 실제로는 그냥 자연스럽게 이제 어, 일본어 중에 여자 이런 느낌인 거긴 하죠.
나의 이거 해전에 담았어. 이거 체육관 동영상 알았어.
오케이?
아니지.
저 가운데 가장 꼭 해야 돼요.
태평양이요.
서술이요.
음, 비행기가 너무.
기.
그래서 이제 이해하기는 얘가 더 쉽긴 하죠. 그렇죠? 그냥 일, 저 일본어 사람 중에 여자. 얘가 이해하기는 더 쉽잖아. 아니야?
그래서 오로 나누면 이십칠분의 오, 이, 오, 이, 이, 어, 십, 아, 아, 십팔 아니야?
음, 구분의 오. 에?
구요.
구 아닌가요?
구?
구, 삼으로 나누면.
아, 아, 구에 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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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디테일하게 가자면 다음날 낚시 참여 얘를 라고 하자고. 야, 진짜? 뭘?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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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내가 잘못했어?
아닙니다.
그 중에 이제 어 여자 여자 회원은 선택?
근데 이거 거의 국어 문제인데 이거.
어, 어, 예, 뭐, 예, 뭐 어려운 거 있네. 얘를 이제 B라고 잡아놓으면 그러면 일부러 이제 P에 이제 얘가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 참여하는 사람 중 여자인 거니까.
어, 뭐 하는 거야?
쉽지 않네. 그래서 이제 실제로는 우리가 얘를 구하고 싶은 건데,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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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구하고 싶은 거야. 그럼 확률이 몇 분의 몇이게?
십오 플러스 이분의 이 아니에요?
지렸다.
근데 이 중간에 하나 더 생, 그냥 이거라고 하면은 <laughs> 그거 하면 예찬이가 싫어하나?
아, 그 삼십 분의 삼십 분의 일.
네.
왜?
네가 해.
삼십 분의 A 이거 하면 안 돼?
어? 악마가 따로 없네.
중, 중략, 중략 써줘야 되지 않을까 내가? 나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더 이해하기가 쉬워?
저 그냥 이거 이, 이 정도만
그냥?
네, 이게 훨씬 더 쉬워요.
할게요.
그게 칠분의 이랍니다.
A가 육이래요.
그러면 결국 칠 에이가 삼십 플러스 이 에이잖아요.
야, 이런 거 되잖아.
그래서 A는 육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중학교 표현?
그냥 이십칠,
이십칠분의 십삼 곱하기 이십육분의 이거 아니야?
십이.
중학,
아씨 말이 뭐 이리 어렵게 꼬아놨어.
잠깐만요, 진짜요?
중학교 걸로 가면?
미친 거 아이가.
아, 이건 이건 아, 이, 아 진짜요?
네, 중학교 걸로.
맞네.
중학교 걸로 가면?
이게 뭐야?
에 말만 어렵네.
여학생 한 명 뽑고 다음엔 또 뽑아야 돼서 적은 거야?
어.
아하, 이해했습니다.
아씨 이게 맞아.
중학교 걸로 가면 얘 아니야?
구분의 이 끝.
아, 다 계산한 부분의 이야?
네.
네. 어쨌든 그런데 이제 확통으로 설명을 하면
아니에요, 안 해도 돼요.
이게
필요 없, 없을 것 같아요.
첫 번째, 그러니까 첫 번째 여자 얘를 A로 놓고 두 번째 여자 B 얘거든. 실제로 그래서 얘 첫 번째 여자 곱하기 두 번째는 첫 번째가 여자가 나왔다는 전제하에 두 번째가 여자거든요.
아.
아, 실제로 확통은 식이 저래. 에헤?
더 어려운데요?
야, 근데 어차피 근데 곱한 시간 똑같은 거 아니에요? 시간 똑같은 거.
어, 식은 똑같은데 확통은 표현을 이렇게 한다고 그냥.
그니까요. 왜 굳이 저렇게 해요?
이제 중학교 표현으로 바꾸면 얘가 문제 난이도가 확 내려가.
중학교보다 중학교가 더 쉬운데 왜 굳이 비율 적은 게
이해가 되시죠?
더 어려운데.
아니 이렇게 하면 어려워져.
예.
어 이렇게 하면 어려워져. 근데 이렇게 하면 아, 그냥 중학교 거잖아 이런 느낌.
이거 저 중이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내가 케이스 분류를 해야 되잖아. 중학교도 똑같죠? 그러면 이제 검은색이 나올 수도 있고 흰색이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검은, 네.
중학교 걸로 가자. 고등학교 건 좀 어려우니까 쉽게 쉽게.
아, 쉽게 쉽게 갑시다, 제발.
그러면 거, 검은 공이 왔다 하면 처음에 오분의 이가 먼저 나오겠지.
네.
처음에 오분의 이가 나오겠지. 그럼 검은색 두, 이러면 이러면은 검은색이 한 개 추가가 되는 거잖아.
뽑혔어요. 한 개.
세 개가 되는 거고 흰색이 세 개가 되는 거야.
아, 아, 그죠. 뽑으면 다시, 다시 넣어요?
이해가 됐어? 아니, 한 개 더 넣는다고.
한 개 더 넣었잖아.
똑같은. 내가 얘를 뽑아서 검은색 나왔잖아. 그럼 검은색 하나를 이렇게 넣는다고.
원 플러스 원인 거죠.
어, 하나 더 넣는다고. 오케이?
비율도 좋아.
뭐, 무슨, 무슨 의미인지 이해가 됐어? 그러면 이 중에 흰 공을 뽑고, 뽑고 싶은 거잖아. 그럼 육분의 삼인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예.
오분의 일.
오분의 일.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흰색이 나왔어. 그러면 얘가 오분의 삼인 거잖아. 그러면 검 이, 흰 사가 되는 거 아니야?
네.
이해가 됐어? 이 부분이? 그러면 결국 얘는 육분의 사일 거 아니야. 일부러 약분 안 해, 얘는.
아, 막
아, 근데 약혼 해도 어차피 되는 거잖아요.
아, 뭐, 그, 그거면 thank you.
아,
어, 그거면 thank you. 그러니까 이게 확률 계산할 때는 약분을 최대한 미루는 게 좀 이득일 때도 있더라고, 가끔.
감사합니다. 더할 때가 있으니까.
어. 그래서 이제 삼십 분의 십팔!
어.
이분 삼.
답이 이딴 놈이 맞겠지 뭐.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이제 둘이 더할 건데, 실제 암 환자와 암이 아닌 요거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방금 누가 회초리 했는데.
뭐지?
그러면 암 환자면 십분의 이잖아. 일단 암 환자가 십분의 이, 이만큼 있거든 실제로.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이 새끼가 진단을 쳐받아야 되니까 십분의 구, 아, 백분의 구를 곱해야 되는 거, 구십을 곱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로날도가
이해가 되슈?
예.
놀랐지.
근데 암 환자가 아니니까 얘는 십분의 팔이 왔는데
예.
암 진단을 때려야 되니까 백분의 오를 곱해야 되죠, 얘는.
예.
그게 답이에요.
그러면 결국 얘는 천분의
팔십 더하기 사십, 이백이십.
백팔십 더하기 사십이라서 그래서 백분의 이딴 놈이 확률이 되는 거죠.
이십이 퍼센트.
헐.
나쁘지 않은데?
이십이 퍼센트.
그래서 선생님 다섯 명 중 한 명.